안녕하세요. 드라이브 크레이즈 네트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당신이 자동차 life를 더욱 풍요롭고 흥미롭게 만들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드라이브 크레이즈 네트워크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2025 현대 캐스퍼에 대한 모든 것을 5시간 동안 정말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 현대 캐스퍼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진화된 도시형 SUV로 컴팩트한 디자인과 함께 놀라운 기능들을 탑재해 돌아왔습니다. 디자인은 보다 미래지향적으로 바뀌었으며 전면 LED pixel light와 unique한 범퍼 디자인이 강한 존재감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새로운 휠 디자인과 함께 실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휠 베이스 확장이 눈에 띄며 후면부 tail lamp도 전기차 라인업과 통일성을 갖춘 디자인으로 새로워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10.25인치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조화를 이루며 스마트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전좌석 full flat 시트 구현이 가능해 차박과 휴식을 위한 최적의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USB 포트, 다양한 수납 공간 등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소형차라고 해서 불편할 거라는 편견을 완전히 깨버린 실내 구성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2025 캐스퍼는 안전 사양에서도 경쟁 모델을 압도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smart cruise control, 측방 충돌 경고 등이 적용되어 안전운전의 기준을 높였습니다. 특히 아이를 둔 가정에 유용한 뒷좌석 승객 알림 기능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powertrain으로는 기존 1.0 터보 가솔린 엔진 외에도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가 예정되어 있어 더욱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운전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변속기는 스마트 스트림 IVT가 적용되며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부드러운 변속감과 높은 연비를 자랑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15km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보이며 하이브리드의 경우 리터당 20km 이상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승차감은 도심도로에 최적화되어 저속에서도 매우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이 가능하며 서스펜션 튜닝을 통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스티어링 휠의 반응 속도도 개선되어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 시에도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인포테인먼트 기능에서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링크 지원으로 스마트폰과의 연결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실내 온도 조절, 원격 시동도 앱을 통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OTA 무선 업데이트도 지원해 항상 최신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trim은 기본형부터 고급형까지 다양하게 출시되며 기본형에도 LED 라이트, 디지털 클러스터, 후방 카메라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위 trim으로 갈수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등이 추가됩니다. 가격대는 기본형 기준 1,300만원대에서 시작해 상위 trim은 2,000만원 초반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 공간 활용도는 말 그대로 최고입니다. 2열 시트를 완전히 접거나 앞으로 밀면 트렁크 공간이 SUV 못지않게 확장되며 앞좌석까지 full flat이 가능해 차내 취침이나 침식기에 탁월한 구성을 보입니다. 캠핑을 즐기는 소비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모델입니다.
경쟁 차종과 비교하면 기아 르노 XM3, 쉐보레 스파크 등이 있지만 현대 캐스퍼는 안전성, 디자인, 실내 구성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자동차의 서비스 네트워크와 브랜드 신뢰도는 캐스퍼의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 2025 캐스퍼는 한국은 물론 글로벌 시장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유럽, 동남아, 남미 등 도시형 SUV 수요가 높은 국가에서 적극적인 수출이 이루어질 예정이며 국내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한편 현대의 글로벌 경쟁력도 강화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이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2025 현대 캐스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대되는 기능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드라이브 크레이즈 네트워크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최신 자동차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계속되는 영상에서는 실주행 영상, 색상 비교, 소비자 리뷰, 옵션별 체험기까지 계속해서 이어질 예정이니 계속 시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드라이브 크레이즈 네트워크였습니다.